난 문제 풀 줄 몰라, 그래서. 그래서 원래 공식을 가르쳐 주는 것도 있긴 한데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냥 피지컬로 풀어. 요것도 푸는 거 있는데, 방법이. 이렇게 있거든요. 자, 봐요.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무지성 생각해요. 경민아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해야 돼? 아, 오케이. 나는 잘한다. 1 더하기 2 더하기 4. 뭐 있는지 느낌 오죠? 그 다음에 아무리 봐도 이렇게 잡을 거예요. A분의 B 더하기 C. 어렵지 않지? 충분히 따라로 했어. 그 다음에 이제, 자, B분의 2A 플러스 2C. 맞지? 이상짓 안 했어. 얘랑 나머지 두 개 더 곱한 거야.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할 거야? C분의 4A 플러스 4B. 이렇게 된 거 이해되겠어? 자, 봐봐. AB하고 AB 산술기하 쓰면 뭐가 나올 것 같냐? 맞지? 2루트 2 나올 거야. 맞니? 자, 근데 이때는 뭐가 되냐면은 B라고 하는 B의 제곱이 약간 그 2A 제곱을 만족시켜야 돼. 몇 가지 어렵지 않지? 그럼 생각해보자. A하고 C를 하고 싶어. 그러면 뭐가 나와? 내가 저거 산술기 쓰면 분명히 4가 나올 거야. 근데 그게 성립할 때는 분명히 C의 제곱이 되는 애가 4A 제곱 이렇게 된 얘기가 되는 게 맞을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내가 여기, 아, 뭐지? BC하고 요걸 쓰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분명히 8이니까 여기가 4루트 2 나오겠다. 이렇게 나온 형태가 될 건데, 여기서는 대충 C의 제곱이라는 게 플러스 2B의 제곱 약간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것 같거든요. 여기까지 어렵죠? 지금 봐봐. B를 루트 2A라고 줬어. 맞지? 그 다음에 그럼 C가 몇이야? C가 루트 2B라고 이야기 될 것 같고요. 얘를 여기 나왔다 치면 이게 뭐가 나와? 2A가 나오지. 그러면 등호 성립이 다 되지. 그럼 끝났어. 여기 끝이야. 그럼 그대로 적어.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가 다 성립하면 난 충분하게 산수기하를 여러 번 써서 충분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계산이 끝났어. 그래서 답은 4번이래. 맞아요? 그렇대. 그러면 이해 안 되는 거 있죠?